네, 중간고사 기출문제 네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항함수에 대해서 x가 무한으로 가고 있을 때 분모는 3차식인데요. 분자에다가 뭔가 정리했더니 3이었대. 그렇다면 함수 fx는 3차식이면서 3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함수였겠죠. 자, 두 번째 정보를 보니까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분모가 0이네요. F-1은 0이었겠구나. 그러면 지금 또 마지막 정보를 봤을 때 x가 2로 가까워지면 뭔가로 수렴을 했고 그 p를 구하는 건데요. X가 2로 가면 분모가 0이니까 f2는 또 0이었겠죠. 자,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함수 fx를 유추를 해볼게요. X 더하기 1, x 마이너스 2에 3x 더하기 k 이런 인수를 갖고 있는 함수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두 번째 정보에다가 요거를 넣어준다고 생각해봐. X 플러스 1로 가면서 x가 마이너스 1로 가까워지고 있었잖아요. 분모 분자에 있는 0인자를 제거하고 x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3, 여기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이렇게 될 텐데 그게 9였거든요. 그러면 요거 분배하면 9 마이너스 3k가 9니까 k가 그냥 0이었구나. 그쵸? 자, k가 0이니까 함수 fx를 다 알았습니다. 자, 근데 이걸 가지고 마지막 줄에 갔을 때는 x가 2로 가까워지고 있었대요. X가 2로 가까워질 때 x-2분의 방금 찾은 거 3x로 시작하고 x 더하기 1, x 빼기 2였잖아요. 근데 이거 0인자 제거하고 나서 정리한 값을 물어봤으니까 x-2 0인자 없애고 x2를 넣을게요. 그러면 요건 6이 되고 여기에 2를 넣으면 3이 되고, 아, 따라서 p는 18이 되겠구나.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